안녕, 난 밀라야. 그리고 여긴 내 친구 모플이야. 뭐든지 변신할 수 있지. 어거스틴 고모가 짐이 너무 많다고 좀 도와달래. <laughs> 케이크에 들어갈 재료를 가져오면 돼.
케이크? 아,
필요한 재료들을 적어놨어, 모플. 어? 오플이었구나. 모플 대신 왔나 보네. 무거우니까 조심하렴.
괜찮아.
어? 고모, 안녕하세요. 저희가 케이크 재료를 가져올게요. 벌써 오플이 갔는걸? 어라? 왜 오플이 케이크 재료를 가지러 가지? 무슨 일이 일어나기 전에 얼른 따라가 보자.
달걀, 달걀. 우유. 으아. 우유 완료. 밀가루도.
밀라, 모플 안녕? 어휴, 마침 잘 왔어.
안녕, 펠리페. 무슨 일 있어?
농장에 가봤더니 엉망으로 되어 있더라고.
모플이 중요한 단서를 찾았어. 범인은 오플인 것 같아. 이건 어거스틴 고모가 오플에게 준 종이거든. 농장에 가보자. 모플, 크레인으로 변신해서 집을 세워줘. 모플, 양치기 개로 변신해. 어. 모플, 도로 청소차로 변신해서 밀가루를 청소하는 거야.
고마워. 정말 금방 끝났어. 최고야. 또 뭐 필요해?
밀가루가 필요한데 남은 게 있어?
물론이지. 창고에 두 포대나 있어. 근데 엄청 무거울걸?
모플, 이번엔 로봇으로 변신해.
동시에 왔구나. 그래, 누가 재료를 가져왔니? 지금 당장 케이크를 만들어야 해. 시장님이 한참을 기다리셨어. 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내, 내 재료!
오플도 도와드리려다 그런 거니까 너무 화내지 마세요.
밀라 말이 맞구나. 하지만 시장님 케이크는 어쩐담? 어머, 기특해라. 한 개 더 만들 수 있겠어.
케이크. 아.
<laughs>